아, 여기 어떤 곳인지 소개 좀 부탁드려볼까요?
예, 우리가 파주에서 한 수십 년 살다가 할아버지가 이사 가자 그냥 꿈으로 몽상 주길래 이쪽으로 찾아들었습니다. 그리고 이쪽에 왔을 때는 처음 이 집이 계약이 됐었어요. 다른 사람이. 그러다 갑자기 또 그 사람이 계약 파기되고 우리가 얻어서 온 자리예요. 그리고 여기는 깨비터입니다.
지금 이렇게 여러 가지 채소도 있고 막 이런데 어떠세요?
예, 예. 좋지요. 저희들은. 완전
보살님은 영신당 이렇게 돼 있는데 보살님은 여기 옮기신다면 어떤 느낌을 받으세요?
저는 너무 조용하고 좋고, 제가 원래 진짜 기와집 오고 싶었거든요. 왜? 흙집, 나무 석가래집, 옛날 집.
옛날 집.
근데 진짜 우리 법사님 말씀대로 딱 보니까 이거 내 집이다. 근데 계약이 됐다는 거예요. 그날 아예 딴 데 돌아보지도 않고 집에 갔단 말이에요. 근데 저녁에 연락이 왔어요. 그 집이 파기됐다고. 야, 이거 신의 조화 아니고 무슨 조화겠어요. 그죠?
예, 영신당 안으로 들어가 볼까요?
예.
예.
들어가면 안에 가면 더 좋아요. 또.
자, 이곳이 제 신당입니다. 할아버지, 할머니, 어르신들 계신 곳 신당입니다. 안녕하세요. 저는 천설화 영신당의 점사를 보고 있는 노시제자 올습니다. 노시에도 애동제자 올습니다. 제가 이걸 하게 돼서 처음이다 보니까 조금 이제 서툴고 말도 좀 두서가 안 맞고 그러는데 앞으로 좀 자주 뵈야 될 것 같고, 저 채널을 이렇게 보시는 분들한테 어쨌든 호불호 갈릴 수도 있겠지만 이쁘게 봐주시고, 중간에 듣기 좀 불편하시더라도 그래도 끝까지 들어주시면 진짜 감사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